처음에는 작게 시작하더라도 나중에 한 잔씩 늘어.
음. 늘면 안 되는데 늘, 느는 거를 조심해야 되는데.
어.
아니 오늘 그 두리안도 채집해서 먹는다고?
채집까지는 아니고 이제 거기 주인이 허락을 받고 이제 가져온 거지.
와, 야, 두리안 먹을 줄 알면 진짜 못하는 게 없겠다. 나도 두리안 좋아하는데.
아, 나 좋아하진 않아. 쉣.
이제는 global warming이라고 안 하고 boiling이라고 하던데?
응. Boiling? Because 왜냐면 boiling point는 이미 <laughs> 지났거든.
Boiling 현상. 아니, 지금 여름이야 가을이야 근데?
가을이지. 이미 처서가 지났으니까.
지구가 진짜 많이 열받았나 보다.
응. 어. 아, 이, 입추, 입추도 아마 지났을 거야. 입추가 이번 주일 거야.
갑자기 매미가 안 우네. 이십육 도가 돼야지 말매미가, 말매미가 우는데. 운다 저기. 야, 근사하다 근데.
응.
여자친구랑 백 일에 이런 거 먹으면 좋겠다.
그치. 여자친구들은 좋아하지.
여기가 좀 덜 시원할 수 있어도 마음은 편해.
음. 나 박정현.
어, 그래? 보고 갈 거면 알려달라는 방법 알려줄게.
너 안 보고 건너잖아.
아니야, 나 보고 건너. 거기다 꽂아가지고 먹고 싶어. 여기서 봐.
짠.
영어 잘하네, 외상해.